우리가 수술적 치료를 결정할 때는 있냐 없느냐가 매우 중요해요. 전방전위증이라고 표현을 해요. 전위증, 어긋나서 밀려났다라는 뜻이에요. 제가 엑스레이를 준비해 갖고 왔는데 지금 보시면 이게 척추를 옆에서 본 엑스레이예요. 4번 뼈, 그 다음 5번 뼈, 천추 1번 뼈예요. 4번하고 5번 사이의 뼈가 3, 4번하고 비교해보면 약간 어긋난 느낌이 나죠? 주로 요추에서 생기고 허리 4번과 5번 사이 혹은 요추와 천추 사이에서 잘 생긴다. 도대체 어떤 원인으로 생기느냐? 전방전위증은 퇴행성 전방전위증이 가장 흔합니다. 디스크와 관련이 되어 가지고 어긋나게 되는 게 많은데 분리성 전방전위증이라는 말이 있어요. 척추 협부에 결손이 생겨서 어긋나는 걸 말하는 거예요. 세 번째는 외상성 전방전위증이 있어요. 이건 이제 무언가 다쳐서 생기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차이가 생겨요. 퇴행성과 분리성은 천천히 진행하다 보니까 아주 심하게 어긋났는데도 잘 걸어 다니시고 아주 심한 협착증인데도 일상생활에 큰 문제가 없는 분도 계세요. 하지만 어느 정도 이상 증상이 진행된 상태에서 증상이 생기면 그 다음부터는 돌이키기 어려운 경우가 많아서 수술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외상성으로 생긴 전방전위증은 이 퇴행성하고는 달라서 약간만 어긋나거나 조금만 문제가 생겨도 증상이 굉장히 심해요. 급성으로 일어나는 외상성은 아주 심한 후유증을 발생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전방전위가 있는 상태에서 그냥 큰 사고 없이도 마비가 발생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전방전위증은 진단이 되면 충분한 보존적 치료가 필요하고요. 그 보존적 치료가 되어지지 않았을 때 우리가 수술적 치료를 결정할 때는 척추 불안전증이 있냐 없느냐가 매우 중요해요. 왜냐하면 불안전증이 있으면 흔들거린다는 뜻이기 때문에 내시경 감압술을 해줘도 흔들거리는 건 개선이 안 돼요. 그래서 불안전증이 있는 경우에는 유합술로 반드시 고정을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유합술이라고 고정술이라고 하는 방식으로 치료를 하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연세가 많거나 골다공증이 심해서 골질이 나쁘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요인으로 인해 가지고 고정술을 하기 힘든 환자한테 있어서는 부분적으로만 감압을 시켜주는 감압술을 해볼 수 있어요. 근데 가능하다면 고정술을 고려해보는 것이 장기적인 예후에서도 맞고요. 요즘은 고정술마저도 내시경으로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너무 유합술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보실 필요는 없고요. 그래서 유합술과 고정술에 부정적인 견해도 있으시겠지만 필요한 경우에는 반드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말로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바로 척추의 안전성이에요.
척추의 안정성은 세 가지가 결정을 합니다. 1번 척추의 기립근, 2번 건강한 디스크, 3번 적절한 척추 전만각이에요. 그래서 척추 기립근은 바로 우리가 말하는 코어라는 거죠. 코어 근육 운동을 통해 가지고 기립근을 강화시켜 줘야 되겠죠. 코어 운동은 우리가 항상 얘기하는 3대 코어 운동이 있죠. 스쿼트, 런지, 플랭크, 이렇게 세 가지 운동이 제가 늘 강조하는 운동인데 75세 이상이면 상당히 힘들어요. 젊었을 때부터 건강할 때 해주시는 게 좋고요. 내가 힘들다 하더라도 스쿼트부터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 건강한 디스크는 두 가지가 중요한 거예요. 첫 번째가 습관이죠. 예방을 해야 됩니다. 디스크에 나쁜 자세를 하면 안 돼요. 땅바닥에 이렇게 방바닥에 앉는 좌식 생활은 그리 좋지 않기 때문에 가능한 피하시는 게 좋고, 장시간 작업을 하거나 일을 하실 때에도 한 번쯤은 스트레칭과 쉬어주는 게 중요해요. 그 1분이라도 5분이라도 혹은 정말 바빠 그러면 30초라도 잠깐 스트레칭 해주는 것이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이 모든 것들은 다 어디서 오는 거죠? 척추 전만각. 내 척추 모양에 알맞는 전만각을 잘 유지하고 있는 것이 좋기 때문에 나쁜 습관과 자세를 방지하고 지속적인 관리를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